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생을 사는 사람, 영생을 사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예배는 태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겸손하게 태도에 있어서 정말로 겸손하고 집중할 때 정말 하나님께서는 그걸 기뻐하시는 걸 믿습니다. 강찬희 노후설계 전문가가 현대인들이 결혼하지 않는 이유를 몇 가지를 이야기하더라고요. 예전에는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를 많이 낳았다고 해요. 10명, 5명. 우리 부모님들도 4명을 낳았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집에서 4명, 6명 바글바글 살다 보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그 집을 떠나는 것, 즉 결혼하는 것은 그 작은 공간에서 떠나는 거기 때문에 자유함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결혼도 하고 단칸방이지만 단둘이 사는 것이 너무 기뻐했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은 많이 낳지를 않아요. 한 명, 두 명, 심지어는 결혼도 하지 않죠. 근데 한 명, 두 명 나니까 부모를 떠나는 그 자체가 너무 고생인 거예요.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결혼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점점 점점 사람들이 1인 가구가 엄청나게 늘고 있더라고요. 지금 한 20%, 조금만 있으면 40%로 급증한대요. 즉 10명 중 4명이 결혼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러면 외로울 거 아니겠습니까? 50, 60, 70대면 외롭지 않을까? 근데 이분들이 보니까 새로운 트렌드가 생기는데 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같이 놀 수 있는 동아리, 예를 들면 탁구나 자전거 타기나 하키나 뭐 이런 농구라든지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그런 동아리가 연대감을 주는 것이 가장 좋아한대요. 그래서 같은 동아리에 있는 것을 가족들보다도 더 중요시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취미나 어떤 이런 것들이 가족보다 더 끈끈한 동기부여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연대감으로 모인 공동체죠? 우리의 자라온 배경은 다 다르지만 예수님의 피로 구속받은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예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 그래서 우리는 다 다르지만 더 연대감이 있고 하나됨을 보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을 썼어요. 다시 한번 사도 요한이 뭐 썼다고요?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 요한복음을 썼어요. 5권의 책이 썼습니다. 바울이 13권을 썼다면 요한은 5권의 그런 성경을 쓴 거예요. 근데 이 쓴 목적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13절 말씀 보니까 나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인 여러분에게 이 글을 씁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뭘 가지고 있다? 영원한 생명, 이터널 라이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쓰여진 목적은 우리가 인생이 아니라 이터널 라이프, 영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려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즉 영생을 가졌다는 것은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영생하는 존재가 없어요. 피조물은 태어나고 성장하고 죽고 사라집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생할 수 있는 존재예요. 구별된, 피조물과는 전혀 구별된 그런 존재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그런 피조물 이상을 뛰어넘어서 영원한 존재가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 보면 우리는 그 참되신 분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이분이 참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죽음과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참 행복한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정말 복받은 사람이고 여러분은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가슴을 좀 피고 여유 있는 삶을 살아야 돼요. 행복해야 돼요. 그렇다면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새 언약의 공동체는 이 세상에서 어떤 특권을 누리며 살까? 함께 있습니다. 시작. 영생을 사는 사람은, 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한 모든 것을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12절, 15절 말씀 함께 있습니다. 시작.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이 우리의 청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알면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 것은 우리가 받는다는 것도 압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whatever, 무엇이든지 구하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소리를 다 들어주신대요. 특히 영생을 있는 사람들, 구원받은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진지하게 하는 기도뿐만 아니라 그냥 사소하게 던지는 그 말조차도, 그런 소리조차도 들어주세요. 우리 창세기에 보면 믿음의 사람이 나오죠. 아브라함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브라함은 예배자이면서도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천사가 아브라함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가서 그 조카 롯이 사는 소돔과 고모라 성, 그것을 불로 심판한다 했어요. 깜짝 놀랐죠. 내가 사랑하는 그 롯을 살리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그 주님의 천사에게 주님께 간구를 합니다. 그곳에 50명만 있으면 불로 멸하지 않겠죠? 40명, 45명, 40명, 30명, 20명, 마지막 10명. 근데 소돔과 고모라 성에는 그 많은 사람들이 살았지만 10명의 의인도 없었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 끝까지 자기 조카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했어요. 정말로 그곳에 유황이 떨어져서 불이 떨어져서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이 다 파괴되고 많은 사람이 다 죽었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 간구를 들어주시고 그 롯과 그의 딸들을 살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진지하게 기도하는 것들을 반드시 들어주세요. 그런데 또한 우리가 사소한 기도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세요. 그냥 던진 말도. 사실 아브라함은 100세에 아들을 낳았잖아요. 그때 나이가 사라 나이는, 그 아내의 나이는 90살이었어요. 어느 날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너에게 자식이 있을 거야. 그리고 그 자식이 한 민족을 이루고 정말 그 중에서 많은 왕들이 나올 거야. 사실 100세의 그 아브라함의 그 말을 들었을 때 믿어져요? 안 믿어지지 않아요? 사실 믿어지지를 않죠. 아무리 믿음의 사람이라도. 그래서 이런 소리를 합니다. 창세기 17장 17장 18절 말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아뢰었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받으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주지 마시고요, 저 이스마엘 그냥 걔한테 복 주셔서 한 민족을 이루게 해주세요. 그냥 한 소리예요. 그냥 진지하게 한 게 아니에요. 그냥 한 소리예요. 근데 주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창세기 17장 20절 말씀에 내가 너의 말을 들었으니, 잘 보십시오. 내가 너의 말을 들었으니 내가 반드시 이스마엘에게 복을 주어서 그가 자식을 많이 낳게 하고 그 자손이 크게 불어나게 할 것이다. 이 말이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졌어요. 이스마엘의 후손이 누굽니까? 모슬렘, 이슬람이에요. 지금 전 인구의 15억이나 돼요. 15억. 크리스찬은 20억 되더라고요. 그 15억이라는 그런 많은 인구가 번성이 된 거예요. 그냥 아브라함이 그냥 한 소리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소리조차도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만큼 구원받은 사람들의 기도, 영생을 얻은 사람들의 기도는 엄청난 능력이 있는 거예요. 꿈이 현실로 되는 그런 힘이 있어요. 그래서 영생을 사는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을 좀 생각하고 기도하셔야 돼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며 사시는 거예요? 코로나 그렇게 무서운 것 아니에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방역을 하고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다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또 여러 가지 가정이 형편이 나아지고 뿐만 아니라 승리할 걸 믿습니다. 교회에 오면 안타까운 게 보면 우리 성도들, 우리는 보면 기도를 좀 안 하지 않아요. 이게 교회에 와면 뭐 가장 먼저 할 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차분하게 앉아서 기도하고 일상을 시작하나 끝마칠 때 기도해야죠. 기도의 습관이 좀 안 됐던 거예요.
주님은 항상 우리에게 응답할 준비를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도 기도지만 우리 일상에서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하고 주님께서 주님과 그 자리에서 소곤소곤 되는 것, 이 모든 것도 여러분 기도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세요. 여러분 믿으시죠? 이건 약속이잖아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니까 그분과 좀 소통하십시오. 그럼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응답도 해주시고 새로운 아이디어도 주시고 새로운 힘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가 있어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나의 쾌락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쾌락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기도를 아무리 해도 들어주지 않으세요. 야고보서 4장 3절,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자기 쾌락을 누리는 데 쓰려고 하는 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회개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응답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분노가 있고 미움이 있고 또한 죄가 있으면 그 기도는 들어주지 않으세요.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바리새인과 또 하나는 세리라의 기도가 나옵니다. 바리새인은 오자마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금식을 일주일에 2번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십일조를 철저하게 했습니다. 와, 얼마나 영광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라고 자랑하듯이 자기를 인정받듯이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 세리는 저 멀리서 고개조차 못 들었어요. 사실 세리가 나쁜 놈이죠. 로마의 앞잡이였으니까, 세금을 뜯어내는 사람이었으니까 그가 와서 주님께 부끄러워서 하늘도 못 들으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죄인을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그 바리새인의 기도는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리의 기도가 더 의롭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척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자신의 죄를 눈물로 회개하는 그 사람의 기도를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에 너무도 자기의 의를 드러내려고 기도를 많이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 많이 기도해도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앞에서 우리가 honest, 정직하셔야 돼요. 그리고 좀 자기의 눈물을 흘리며 회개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주님께서 그 기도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시편 66편 18절 말씀에 내가 마음으로 악한 생각을 품었더라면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지 않으셨을 것이다. 그러니까 기도는 회개하고 진심으로 하는 기도가 진짜 기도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보니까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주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뭐로 하지 않으면? 믿음으로. 마가복음 11장 24절 보니까 너희가 기도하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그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믿어야 되고 또한 믿으면서 또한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반드시 그것이 이루어진대요. 이 세 가지 조심하십시오. 알았죠? 하나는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 못 받고, 회개하지 않으면 응답 못 받고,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응답을 받을 수 없다는 거. 믿음으로 또 회개하고 정말 주님의 뜻대로 기도할 때 날마다 일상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함께 있습니다. 시작. 아멘. 영생을 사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죽어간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할 때 그 사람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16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16절 준비되셨나요? 시작. 누구든지 죄를 짓는 것을 볼 때에 그것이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가 아니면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은 아멘. 여기 보니까 죽음에 이르는 죄가 있고, 좀 어려워요. 죽음에 이르는 죄가 있고 죽음에 이르지 않는 죄가 있어요. 죄의 무게가 다릅니다. 보응이 있는 죄가 있고 보응이 없는 죄가 있어요. 근데 보니까 어떤 죄가 용서를 받냐면 우리가 일상에서 짓는 모든 죄를 난 용서받을 수 있어요. 근데 성경은 아까 미가서 7장 19절 말씀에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저 바다 깊은 곳에 던져버리신댔잖아요. 우리의 잘못, 실수 모든 건 다 용서해 주신다면서요. 또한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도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셔서 신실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용서받을 죄가 없는 것 같은데 주님께서는 죽음에 이르는 죄가 있다는 거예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교만, 간음, 살인까지도 우리는 정말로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면 다 용서받을 수 있어요. 근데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령을 모독하는 죄예요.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을 수 없어요. 마태복음 12장에 보면 바리새인 파 사람들이 예수님이 많은 귀신들과 마귀들을 다 쫓아내셨어요. 말씀으로. 여러분, 마귀도 있고 천사도 있어요. 이런 믿으십니까? 이런 믿든 말든 존재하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 치료하시니까, 귀신을 쫓아내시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하는 것은 마귀, 바알세불 이렇게 힘을 빌려서 그걸 쫓아낸다고 비아냥댔어요. 그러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2장 31절, 사람이 무슨 죄를 짓든지 무슨 신성 모독을 하든지 그들은 용서를 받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용서를 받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지만 성령을 모독하고 거스리고 그분과 대적하는 사람은 용서받지 못한다요. 성령이 어떤 분이시죠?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 뭐예요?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고 예수님의 영이에요. 즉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라고 확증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에요. 즉 성령님을 거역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거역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용서받을 수가 없어요. 로마서 8장 9절 말씀 보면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잘 들으시죠? 하나님의 영, 성령님입니다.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즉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것, 그 성령님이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증거하는 거예요. 오직 성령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구원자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말씀에 복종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성령님을 거역하고 모독하는 게 너무너무도 많은 것을 보게 돼요. 교회 다니면서도 예수님을 믿는 것을, 예수님을 핍박하고 또한 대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것은, 찬성하는 것은 당연해요. 근데 교회 다니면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찬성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아내가 그걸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근데 많거든요. 교회에서도 큰 줄기가 있습니다. 복음주의가 있고 에큐메니컬주의가 있어요. 큰 줄기가 두 가지 있어요. 우리 교회는 복음주의예요. 복음이 진리라고 믿고 예수님이 진리라고 믿고 이 진리와 나의 생각이 다르면 저는 그 진리 앞에서 순복하고 복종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진리는 분명한데 그 진리와 나의 생각이 다르면 그 진리를 그냥 무시해버려요.
교단이 다르고 정치적인 색깔이 달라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명확하게 성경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아멘 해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복종해야 돼요. 이것이 진정으로 성령의 사람이고 영생을 사는 사람이에요. 근데 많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그 뭐가 뭔지 모르면서 그냥 찬성하고 난리도 아니에요. 종교의 자유가 없어지고 표현의 자유가 사라지고 특히 성적 쾌락주의자의 이 사람들에 의해서, 몇 명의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진리를 선포하는 것을 막아버려요. 그나마 교회에서 주일마다 하나님의 진리가 선포되어지고 선포되어지고 죄와 죄가 아닌 것을 영적으로 분별해서 전하니까 다음 세대가 사는데 그 진리조차도 못 전하게 하는 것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에요. 누구도 기독교는 차별하지 않습니다. 차별하지 않잖아요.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저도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정말 교단을 떠나서 정치적인 색깔을 떠나서 성경에 말씀하시면 아멘으로 순종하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정말 영적 분별을 갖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영생을 누리시는 저희 되시길 축원합니다. 정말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을 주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영생을 사는 사람은 죄를 짓지 않고 악마에게 접근하지 않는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습니다. 의도적인 죄를 짓지 않아요. 우리 나사렛 성결교회에서 가장 강조하는 겁니다. 온전 성결한 삶. 그것은 죄의 유혹을 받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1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태어난 사람은 누구든지 죄를 지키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나신 분이 그 사람을 지켜주심으로 악마를 그를 해치지 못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태어나신 분이 그 사람을 지켜주심으로 악마가 그를 해치 못합니다. 여기 보니까 영어로 보니까 The evil does not touch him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악마가 우리에게 손도 못 댄다 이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거듭난 사람들, 예수님을 믿고 완전히 예수님의 생각으로 새로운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대요. 우리는 지금 종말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4차 산업혁명으로 기술도 발전하고 막 난리도 아니죠. 요즘 여러분 유튜브도 저도 많이 보시죠? 그러면 유튜브 한번 보시면 그에 관련된 것을 빅데이터가 알아서 내가 보는 것들, 내가 좋아하는 성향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계속 보여줘요. 여러분 아세요?
벌써 빅데이터가 여러분의 뭘 좋아하는지 그 요일별로 다 알아요. 놀라워요. 그러니까 예수님 다음으로 빅데이터가 여러분 더 많이 더 잘할 것 같아요. 나의 성향, 내가 좋아하는 것들 계속 보여줍니다. 이게 심각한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근데 갈수록 우리의 영혼은 점점 점점 목말라하고 갈급해질 거예요. 더 힘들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세상 시스템을 악한 마귀가, 악한 세력이 붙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하루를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안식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시편 기자 시편 23편 보면 다윗의 노래가 나옵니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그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내가 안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보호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주님께서 승천하실 때 하신 약속이 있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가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지금도 진행형이에요. 여러분, 어떤 시련이 와도 또 어떤 시대적인 어떤 문제가 와도 정신만 차리면 돼요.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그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움직이면 돼요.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시편 23편 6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진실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가 사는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영생은 사람으로 주님과 항상 동행함으로 평안과 안식을, 복을 누리는 저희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